이재명 대표가 재판정에 또 안 나왔습니다. 이런 중학교 다니는 학생도 어떤 사정이 있어서 학교에 못 나가면 결석계라는 걸 댑니다. 선생님, 제가 이번에 어찌어찌한 일이 생겨서 내일하고 모레 학교에 못 갈 것 같습니다. 결석계를 내는 거죠. 이재명도 재판부에다가 제가 내일 재판 기일에는 못 나가겠습니다. 냈는데, 그러니 판사가 이렇게 봤습니다. 보고, 어? 이 정도 일이야? 안 돼. 재판받으러 나와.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떤 간큰 인간이 말이죠. 형사재판을 받아서 징역을 2년을 때릴지 5년을 때릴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재판받다가 너 법정구속 해가지고 바로 쇠고랑 차고 저 교도소로 갈지도 모르는 그런 절대적 권한을 가지고 있는 판사가 내일 결석 재판 안 되니까 나오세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무단결석? 어떤 강큰 남자가 그런 짓 합니까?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사람 이재명. 상습범입니다. 상습범. 상습 결석생. 오늘 3월 19일 대장동 재판이 있었거든요. 안 나와버렸어요. 판사가 나오라고 그랬거든요. 당신이 오늘 못 나오겠다 한 이유 그대 받아들일 수 없어. 나와. 했는데 못 나가겠어. 네가 센지 내가 센지 해보자. 판사한테 감히 그럴 수 있는 유일한 사람. 그런데 아침에 그 재판부 판사가 이랬네요. 계속 출석하지 않으면 강제 소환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된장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아니 당장 강제 소환장을 발부를 했어야죠. 수사관들 보내가지고 당장 잡아왔어야 되죠. 강제 소환을 고려할 수도 있다? 안 하겠다는 뜻이죠. 고려할 수 있다, 검토할 수 있다, 이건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왔으니까. 강제 소환장을 발부해서 당장 잡아다 갖다 놔야죠. 아니면 나오기만 하면 바로 법정 구속을 시키든지. 너는 상습범이야. 너는 너의 그 결석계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아무 연락 없이 안 나왔잖아. 너를 이제 더 이상 믿을 수 없어. 그러니 너의 신병을 오늘부로 확보하겠다. 법정 구속 이렇게 했어야죠.
이게 정의가 강처럼 살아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3부 부장판사 이름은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을 했다는데 재판부가 불출석을 불허했습니다. 이중부정 나오라는 얘기죠. 그런데 법정에 여발한 듯이 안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강원도에 가서 선거 유세 지원했답니다. 이건 사법부를 노골적으로 우롱하는 겁니다. 이건 사법 방해를 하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우리는 사법 방해에 관한 죄목이 정확하게 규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미국에서는 사법 방해가 그 사람이 지은 본 그 죄과보다 훨씬 더 무겁게 다뤄지는 겁니다. 사법 시스템의 근간을 흔드는 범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법방해, 무단 불출석, 이것보다 큰 사법방해가 어디가 있습니까? 위증교사, 이런 게 사법방해인 겁니다. 예를 들면 재판장이 앉아있고 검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고 재판정에 온 국민이 바라보고 있는 데서 거기서 거짓말을 하도록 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위증교사. 근데 이재명은 위증교사 재판에도 안 나타나요. 그런데 안 잡아가요. 이런 나라가 어디가 있습니까? 이런 나라가, 이런 사법부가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아니, 피가 안 끓습니까? 3월 12일에도 무단으로 오전 재판에 안 나타나고 오후에 또 지각 출석을 한 적이 있지요. 검찰은 강제 조치가 이루어졌나 이렇게 항의를 하고 있는데 듣는 둥 마는 둥. 이재명의 변호인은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제1야당 대표로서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문제가 아닌 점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아니 그러면은 지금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시다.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대개 거기서 죄를 짓고 있는 도둑놈, 사기범, 뭐 강도범 다 생업이 있습니다. 생업 없는 남자가 어디가 있으면 생업 없는 여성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전부 다 성인이면 다 먹고 살고 먹여 살려야 되고 자식 있고 부모 있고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은 뭐 어떻게?
아무튼 재판부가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누구하고도 척지지 않으려고 하고 큰 소리 안 나고 그냥 조용히 일단 지나가려고 하고 몸을 사리고 초상과 같은 모습을 보이는 그런 재판부는 어디로 갔는지. 아니 처음에는 그 이재명 쪽에서 4월 10일까지 저 재판을 좀 안 받게 해달라 그랬을 때 재판부가 그랬거든요. 정치적 입장을 고려한다고 해서 정치적 입장 때문에 재판을 연기할 수는 없다. 그렇게 탁 선을 그었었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제대로 된 재판을 하려다 보다. 아니 웬걸 이제는 뭘 검토한다 하니 뭐 이재명 대표 측이 뭐 선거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뭐 과잉 금지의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그때 재판부가 그랬다네요. 변호인들과는 토론하고 싶지 않다. 이 말도 얼마나 저는 나약하게 들리는지요. 변호인과 토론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냥 잡아다 넣으면 되는 거예요. 말이 필요 없는 겁니다. 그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판사가 가지고 있는 권한에 따라서 상습적으로 무단 불출석을 하는 피고인, 형사재판의 피고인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신병을 확보해 놔야죠. 그래야 사법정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 유동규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했던 사람, 재판부가 반드시 출석하라고 그래서 저는 출마도 포기하고 그랬는데 이재명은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도 증언 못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인천 계양을에 출마했지 않습니까? 근데 출마 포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왜 포기했느냐? 아, 판사가 재판받으러 나오라고 그래서 나는 포기했는데 왜 나는 그래 재판정이 나와 있는데 왜 이재명은 안 한다는 거야? 왜 이재명은 안 나타나요? 판사가 아마 입이 10개여도 대답할 말이 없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 법이라는 잣대는요, 동등해야 되는 겁니다. 똑같이 인천 계양을에 출마를 했으면 이재명도 후보고 원희룡도 후보고 유동규도 후보인 겁니다. 그렇다면 그 세대에서 똑같이 대접을 해야죠. 유동규가 재판정에 나와 있으면 이재명도 재판정에 나와야죠. 저는 유동규의 말이 100번 옳다고 보는 겁니다.
유동규는 난 증인이고 정작 이재명 재판이야. 여기는 이재명 재판. 이재명은 피고인이야. 나는 증인이고. 근데 증인이 나와 있는데 피고가 안 나왔다고? 이런 놈의 재판이 어디가 있어요? 무슨 뭐 사고를 당해가지고 지금 뭐 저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것도 아니고 멀쩡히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것도 마이크 잡고 막 목에다가 핏대 세우면서 막 이러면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제가 한 장면을 여러분 그대로 소개해 드릴게요. 얼마나 한심한 장면인지요. 재판부가 저 피고인 측에 묻겠습니다. 내달 8일에 공판을 열 수 있을까요? 아니 재판장이 말이에요. 피고인한테 날짜를 물어보는 분이 어디가 있어요. 재판장이 정하면 되는 거지. 아니면 양쪽 변호인들 물어가지고 저 재판 판사실에서 뭐 나중에 뭘 하든지 말이죠. 그런 거 하잖아요. 검사하고 변호사 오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야, 이 날짜 이거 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이런 거 재판 기일 잡는 거. 피고인한테 형사재판의 피고인한테 뭐 당부하듯이 죄송하지만 아, 이 어려운 말씀 어떻게 드려야지. 혹시 4월 8일 날 재판 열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이재명 피고인이 뭐라고 하느냐. 죄송합니다만 저는 못 올 것 같습니다. 그러자 재판부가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아, 네. 선거 기간이라 출석이 어렵다는 걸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22일로 잡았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또 재판부가 마치 아쉬운 부탁을 하듯이 저기 공판이 늦게 끝나지 않도록 개정 시간을 1시간 앞당겨서 오후 30분으로 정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는지요? 그러자 이재명 대표가 안 됩니다. 이재명, 피고인 이재명이 뭐라고 하면 안 됩니다. 10분만 뒤로 연기해 주세요. 그러면서 이재명 피고인이 뭐라고 하느냐. 오전에 전략회의가 있는데 점심을 도시락으로 때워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아니 무슨 점심을 3시간씩 먹어요? 저는 오늘 점심 20분 먹었습니다. 20분. 20분이면 충분해요. 그냥. 이런 날은 1시 30분이면 되지. 12시에서 1시까지 밥 먹고 자동차 있지, 운전기사 있지. 여의도에서 서초동 뭐 그리 과히 멀지도 않네요.
그런데 재판부가 피고인 이재명의 그 말을 또 받들어 모셔서 다음 기일을 4월 20일 오후 1시 40분에 열겠다. 그렇게 정했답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